반갑습니다. 이제 우리는, 인류는 절대로 코로나 이전으로 돌아갈 수 없습니다. 이 얘기는 코로나가 새로운 시대를 열었는데 그것은 비대면 시대입니다. 그래서 비대면은 우리들의 일상이 존중받고 내적인 질서 향상을 삶의 질로 눈을 돌리게 되는 그런 시대가 아닌가 싶어서 새로운 교화의 관이 필요한데 무엇일까 굉장히 절실한 시간들을 3년 전에 보냈습니다. 그러다가 찾은 것이 <laughs> SNS 한 줄 미션과 SNS 교화 단회인데요. 이것은 제가 그 노천명 시인의 이름 없는 여인이 되어 마지막 단락을 보면 내 좋은 사람과 여운하는 얘기를 밤새 하여도 나는 여왕보다 더 행복하겠어 <laughs> 이런 귀절이 나오는데, 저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SNS 한 줄 정전을 주로 가지고 하는데요. 정전 그 적공이 정말 행복하다. 이렇게 될 줄 몰랐다. 그래서 너무나 충만된 마음으로 살고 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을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제가 이제 문답감정 시간이 전화보다는 SNS로 늘어나면서 3개월 전에 SK 알뜰폰으로 전화기를 <laughs> 바꿔서 SNS로 다 하고 있고, 전화는 한 달에 7,700원 <laughs> 전화 요금을 내고 있는 이 시대 자체가 이제 바뀌어 버렸다. 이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미션 인증은 그래서 이번 이 시간을 준비하면서 네이버 밴드를 이렇게 만들어주신 분들께 너무 <laughs> 감사를 드립니다. 현재 밴드 라이브로 법회 같이 진행하고 있고, 또 카톡으로 모든 회의 대면 비대면 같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3년 전에 처음으로 이제 이 미션을 시작을 하게 됐는데, 하게 된 계기는 제가 부임할 때 50대가 2명이었어요. 근데 1년이 지나고 이제 4명이 됐어요. 또 3년이 지나고 6명이 됐어요.
그렇게 해서 10명이 됐어요. 또 15명. 그래서 지금은 25명이 됐어요. 그래서 이들을 만나지 못하고 어떻게 신입 훈련을 시킬 것인가, 교리 정진을 시킬 것인가 하다가 3년 전에 8월 달에 4대 의무 미션 대회를 해보자 해가지고 한 달간을 했는데 엄청나게 31명이 같이 하면서 매일 4대 그 교도 기본 의무를 쓴 것을 실행한 것을 올리는데 정말 소논문을 <laughs> 쓰듯이 마구마구 올리는 거예요. 아침부터 밤 11시, 12시 전까지 그 미션 인정이 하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한마디로 대박이 <laughs> 났어요. 대박이. 그래서 이제 교화협의회에서 다음 해는 원기 106년에는 두 번을 하자. 4월 달하고 8월 달하고. 그랬더니 이제 여기서 판이하게 양상이 갈리는데 70대는 그 교육도 그렇고 내 일상을 자유롭게 공개하고 이렇게 하는 것들이 많이 좀 어려워해서 70대는 교무님 저는 안 하고 보기만 하겠습니다. 이런 쪽으로 가시고 50대는 더 활발하게 해서 3년차 되는 교도가 이제 스스로 <laughs> 저속 신고를 하고 법회는 뭐 빠지지 않는 그리고 이제 그 법규 준수에서는 공부한 것들을 올리도록 했는데 요즘 유튜브가 열리니까 누구 유튜브 설교를 들었습니다. 뭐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이제 쫙 해서 이 유튜브에서 설교해 주셨던 교무님들의 설법들이 또 다 이분들이 학습하는 계기가 되고 그래서 정해진 시간, 정해진 장소 이것들이 파괴가 돼버렸다. 내가 원하는 시간에 내가 원하는 사람 것을 공부하는 이런 것들이 매우 맞아떨어지지 않는가. 그리고 이제 올해는 지금 10번째 진행 중인데요. 이제 감사 한 줄부터 시작을 했어요. 2월 7일, 1월 달에는 이제 가족 소개 교화단위를 했고, 그랬는데 감사 한 줄을 같이 하다 보니까 이제 너무 좋은 거잖아요. 실제 생활에서. 그러니까 참여한 사람도 좋고 참여하는 것을 보고 있는 사람도 이게 학습이 일어나가지고 그 다음 3월달 교화협의회에서는 1년 내내 하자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여기에 감사를 하다가 이제 4월 달에는 인증대회 또 하고 사정의무 인증대회를 하고 지구 살리기 실행 한 주를 했는데 항상 이 하는 순서는 이제 교무진들이 먼저 합니다. 하니까 저도 지금 올해 그 휴지를 절반도 지금 안 쓴 것 같아요. 전부 손수건 그리고 이제 물절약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딱 이렇게 돼서 물론 제도적으로 그렇게 해야 되겠지만 우리 절절 캠페인과 해가지고 이것도 지금 성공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8월 달에는 이번에는 교구와 연계해서 손으로 쓰는 법인 기도를 또 한 50명이 했어요. 했는데 거기에 질문이 있잖아요. 그 밑에. 근데 그 질문에 대답들을 <laughs> 다 해가지고 쓰는데 어찌나 정자로 쓰든지 저는 좀 날려서 쓰는 편인데요. 내가 흔들리면 안 되겠구나 해가지고 그래서 그것도 성공을 했고 그러면서 이제 한 단에서는 매일 법문을 서로 주고받으면서 안부를 묻는 그런 시간을 지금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9월 달에는 참회 한 주를 했어요. 근데 그것도 굉장히 진솔하게 좋은 시간이 됐고 지금 이제 10회는 설성여론 16조를 실행하면서 실행한 한 조를 이제 올리고 있는데 정말 제가 너무 감사하고 우리 교법은 일상에서 수행하게 돼 있구나. 그리고 그 일상의 사소한 얘기들이 굉장히 교당에 그 좋은 방향을 세우는데 도움을 주고 교도님들이 법열로 이렇게 가득 찬 것을 보면서 내년에는 이제 천지보훈 조목 뭐 이렇게 해가지고 같이 하니까 설성 여론이 지금 그 하루에 15명 이상 지금 하더라고요. 그러면 15번을 같이 적공을 하는 거예요. <laughs> 하루 종일. 그래서 이게 통째로 들어오는 그런 생활이 돼 있어서 꼭 좀 추천을 하고 싶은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진행되고 있고 내년에는 이제 더 정전으로 들어가서 할 계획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변화가 시작이 됐는데 1단계는 신나게 정전학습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설교 시간에 저 물론 정전을 가지고 합니다만 지금 한 세 번 돌아가는 것 같아요. 근데 그 날마다 그 훈련을, 정전 훈련을 하고 있는 그런 느낌. 그래서 교당에 이게 법열이 쫙 응하니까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이제 70대는 이렇게 끌어주고 뒤에서 그래서 오늘 그 단톡방에 교당 단톡방에 3년 된 봉국 회장께서 이번 토요일 날 명절 대제 준비 대청소가 있습니다. 이렇게 딱 올리면 70대 전 고문 회장님 <laughs> 준사님께서 고맙습니다. 제가 참여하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같이 하는 이런, 그러니까 신단의 정전 학습이 바탕이 돼서 이제 내가 가치로운 곳에 저를 쓰고 싶습니다. 이런 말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결과는, 정전을 실행했다는 그 결과는 우리들이 예상하는 그것을 뛰어넘는다. 그래서 야, 일상수행의 위력이 이렇게 크구나 느끼고 있습니다. 2단계는 바로 실행으로 갑니다. 이제 학습을 하면 아, 저속신고가 좋은 거군요. 제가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3단계는 서원이 확장됩니다. 정전으로. 그래서 이것은 정말 저도 모르는데 마치 이렇게 같이 정진을 하고 있으니까 살아있는 생물체 같아요. 이 교당의 조직이. 그래가지고 스스로 확장을 해가는 거예요. 스스로. 그리고 거기에 실행한 사람은 교당에 얼마나 다녔느냐가 문제가 아니라 얼마나 실행했느냐, 좋아요, 최고예요, 막 이런 것을 누르면서 같이 확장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주인으로, 공도자로 거듭나고 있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교리 공부, 훈련, 이 모든 것들이 이 SNS에서 가능하구나. 그래서 제가 교무로서 말씀을 드린다면 오히려 코로나가 고맙다. 예. 그리고 제 머릿속에서 숫자가 지워져 버렸습니다. 숫자가 아니다. 한 사람이 얼마나 달라지느냐. 그리고 달라지면 가족들을 입교를 시킵니다. 그래서 너무 우리가 좀 줄었다는 숫자에 절망하지 말자. 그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제 이것은 이렇게 9월 달이었죠. 전곡교당 봉불식을 하는데 왼쪽에 좀 키 작고 제일 이제 입교하신 지 4년째 되셨고 일원회 창립 회장을 하셨던 분인데 전곡교당 봉불식에 이제 몇 시에 출발합니다 했더니 이분이 제일 먼저 제가 가겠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이제 모자 쓰신 분은 항암 14번을 지금 맞으신 분인데 저도 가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 분도 50대인데 저도 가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봉공으로 뛰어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50대들 함께 다녀왔고요.
10월달 걷기 명상은 창신동 성적지를 다녀왔는데 그때는 저도 못 갔어요. 못 갔는데 끝나고 원남교당이 봉불식을 한다니 우리 거기 다 들려서 <laughs> 가자. 그래서 교당을 바라보는 시각도 달라져서 자기들이 방문해서 안내받고 다 이렇게 사진 찍어가지고 왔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다 그런 생각이 들고, 예, 제가 이제 오늘 아침에도 전화를 받았는데 3년차 50대 봉궁 회장님께서 교무님 교당 김치 어떻게 합니까? 김장. 그래서 대중 공양이 어려우니 어렵겠죠. 그랬더니 그럼 교무님들 김장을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안 하셔도 갖다 주시는 것만도 넘칩니다. 그랬더니 그러면 저도 제일 먼저 갖다 드리겠습니다. 이런 말씀들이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사실은 10년쯤 지나야 이런 얘기가 나올 수 있는데 그 속도가 매우 10년 정도 앞당겨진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지난주에 이제 교당에 쌍초상이 나고 일주일 전에 하나가 더 나서 세 번 이제 하루에 두 번 천도제를 지내는데 이 50대들이 하루 종일 와 있습니다. 교당에. 오전에 <laughs> 천도제 지내고 점심 알아서 해결하고 오후에 또 천도제 지내고. 그래서 교당 일을 이제 자기 일처럼 이렇게 느끼고 있는 이런 상황을 보면서 SNS는 시간도 상관이 없고 장소도 상관이 없고 또 우리 교리를 함께 정전을 정진할 수 있으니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laughs> 고맙습니다.